인간문화재 정용도 선생님의 뒷전거리가 되겠습니다.
오락가래원 왕래걸리 이도당에로 저당걸리 복군걸리 상인걸리 연들걸리 원주걸리 도주나걸리 망자님들의 허리는 걸리 세리는 걸리 숨지어서 록지는 걸리 애비를 지어 피지는 걸리 어보내고 모셔내라. 열시방에 시왕걸리 원래 건 마누라 놀고 가고 쉬어갈지 여기 오시는 성바지 가중에 따라가는 상관없고 묻어가는 상관없고 시실이나 물러가. 아니 사랑아 서린 사랑 숨지어서 덕지어 사랑 애비를 집으로 비지어 사랑 보내고 모셔내다. 열시방에 시왕사랑 바제사랑 도장사랑 보건사랑의 하길바라. 안사로구도 문자공에 김부대왕은 안시부지 잼머리 선왕의 하길바라. 금일 여기에 왔다 가시는 망제님들 열두 헌전은 망제 번전여 망제 선왕문을 열어서 극락문으로 신도하여 서린맹인 서린맹인 음시여서 록신맹인 눈을 감고 갔던 맹인 눈을 뜨고도 갔던 맹인 가득 질던 맹인 신안시에도 갔던 맹인 삼는 날을 갔던 맹인 가신 월도 갔던 맹인 곽박선생 삼평천문 핫텔리 매이는 성수강업 왔다가는 여기 각성바지 각하중마다 눈에다가 안지럽고 눈병 없이 도와줘 걷어주고 대쳐주고 하루 이틀 동안 신 천살나을 남해지신 하세요 세 동대지신 자운대 오방제이신 지신도 큰 할아버지요 지신도 큰 할머니라. 여기 오신 손님들 가정마다 톳바람 일랑 채워주고 집안에 우환 없고 가환 없고 잔병 없고 지병 없고 고작중생과 변해요. 내가 왔다 가시는 길에는 재수여러 운세여러 성수여러 도와줘 산이 차고 어디미고 백미 한미곱고 옥발있는 진주같지만 도와달라 조정성이요. 서토주는 남대감 남토주는 여대감 이터전에 덧대감이 뭐냐 수문장으로 대감님 술력을 들고 의사를 들련 술력대감 의사대감 놀고 가고 시역결제 마른 목은 적셔가고 고픈 배는 불려가고. 예, 여터주는 남대감 아니냐 남터주는 여대감이 아니시니. 예, 그럼 터주는 처녀 대감이 아니냐. 그 헌영 원주 대감은 터주 대감 으르르 해쌍년년으르르 을사년이라 다리벌세건 구월 삼달 날루공수는 여자로 공수가 아니시니 이 터전의 대감은 물론이고 여기 오신 손님들에게 집안의 터주대감도 하길 바라서 집안에 변사 없고 우환 없고 가관 없고 가관 없고 집안 없고 뭐냐 험한 일 악한 일 고독하고 슬프고 처량하고 애통하고 절도한 일 다 물려줘서.
네, 어린 말명은 서린 말명이라 송지연 없인 말명 애를 지고 빚은 말명 어번에 부모선에다 열시왕 말명 어른아흔아흔 토말명 신세명 때말명들 운말명 때말명 많이 먹고 놀고 가요. 어린영산 서린영산 성전옥신영산 핀영산 어머니 모신다 열시왕 시왕영산 머리 돌아 미쳐서 가진 영산 뇌졸중 뇌출혈 고혈압 저혈압에 가진 영산이야. 백혈병에 가진 영산 유방암에 가진 영산 간암에 가진 영산 위암에 가진 영산 폐암으로 가진 영산 자궁암으로 가진 영산 췌장암 대장암에 가진 영산 바람맞아 중풍맞아 가진 영산 기차 자동차 자동차 오토바이 거리는 백사 영산들 아흔아홉 대영산 희생대 영산들이야. 유지는 영산고 저지는 영산 없고 인꼬리 진꼬리 의다리 마다리 실용상짐에 따라가 묻어가면 왼새끼 열두 발에 국내 장래도 못 막고 코너 백도 없으더니 목갈 시칼로 나갔어. 예, 삭종습이 중상습이 하종습이 산습이 들습이 물습이 떼습이야. 산습이 산으로 가고 물습이 물러가고 들습이 눌러가서 오던 길을 회전했어. 예, 아리상문 쓰리상문이야. 좀전 억지상문 빈상문이야. 어머니 모시는 열세 다대상문 있어 물러가요. 예, 오늘들 고맙습니다. 오셔가지고 이렇게 같이 해주셔서 자리에 고맙습니다. 오늘들 예. 제스들 많이 보세요. 건강들 하시고.